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Cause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안녕하세요. 캘로그 헤일리입니다. 오늘 산부인과 의사를 만나고 집에 안 들어가고 다운타운 쪽으로 나왔어요. 자리를 이동했어요. 여기가 그나마 좀 조용하고 그런 것 같아서 오늘 산부인과 의사 만나는 정기 검진 날이어서 갔다 왔고 노래가 듣기 되게 노래가 너무 좋네요. 이어폰을 챙겨왔어야 되는데 이어폰을 못 챙겨와가지고 자리를 한번 옮겨볼게요. 1차 임당검사를 통과를 못했어요. 수치가 7.8 이하여야 되는데 8.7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바로 결과 나오고 다음날 2차 임당검사를 하러 갔어요. 여기 똑같이 공복 8시간 이상 하라고 하고 이제 가서 공복에 채혈 한번 하고 그 당을 마시고 1시간 있다가 한 번 더 채혈하고 그 이후에 다시 1시간 기다렸다가 두 번째까지 해서 수치가 다 정상이면 이제 돌아가도 그렇게 하고 집에 가요. 그렇게 하면 이제 알려주고 다행히 2차는 무사 통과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정기검진을 가면 초음파를 찍는 건 아니고 29주 이전까지는 한 달에 한 번씩 보거든요. 그래서 가서 제 배 길이를 재고 그래서 아기 크기를 가늠을 하는 거고 태동 들리는 거 소리 하고 나머지 뭐 의사가 불편한 건 없냐 무슨 일 없냐 이런 거 물어보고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이렇게 끝납니다. 제가 오늘 29주여서 다음에 31주차 2주, 이제부터 2주 간격으로 보고요. 37주가 넘어가면 한 주 간격씩 본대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저는 뭐 다 괜찮다고 해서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정기검진을 끝냈습니다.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그럼 같이 피검사랑 임당검사를 어떻게 예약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뭐 Alberta lab, 뭐 Alberta laboratory 이런 식으로 치시면 여기에 book an appointment 이게 나와요. 그럼 요걸 일단 클릭하시면요. 이런 화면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scroll down을 좀 하시면 이제 캘거리와 그 근처 지역에 있는 lab들이 쭉 나와요. 여기서 저는 캘거리라고 칠게요. 그럼 이제 알아서 이 아래쪽에 캘거리에 있는 lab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아무거나 보시고 여기 이쪽에 book and cancel 여기로 가세요. 새로운 창이 뜨면서 book new appointment, cancel an appointment, view appointment가 나오는데요. 일단 저희는 새로운 걸 예약할 거니까 book new appointment로 갈게요. 그래서 요거 누르시면 일단 임당검사를 신청하시려면 여기로 전화를 하셔야 돼요. 전화로만 되고 인터넷으로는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glucose가 임당검사에 해당하는 거고요. 1차, 2차 모두 전화 거셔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일단 그렇게 하고 피검사 같은 걸 할 때는 그 요게 피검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continue를 누릅니다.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검사는 그냥 lab test 여기 체크가 되어 있는 대로 그대로 두고 continue 누르시면 돼요. 자, 이제 lab들이 있는 지역들이 쭉 나와 있는데 중복 선택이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시 뺄 수도 있고. 저는 North West랑 다운타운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없어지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North West나 다운타운에 있는 곳을 가고 싶다. 그 중에서도 뭐 North Hill이나 마켓몰, 셸던에 뭐 여기로 가고 싶다면 세 군데 정도 클릭하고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날짜를 설정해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그냥 제일 빠른데 세 군데 중에 아무데나 빠른데 보여줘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날짜가 있다. 그러면 날짜를 클릭하시면 돼요. 근데 그 날짜에 만약에 가능한 예약이 없으면 안 뜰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 맨 위에 걸 하고 time은 morning, afternoon 그냥 다 봅니다. 자, 그러고 continue를 누르시고요. 이제 요런 페이지로 넘어왔어요. 저희가 아까 마켓몰, 노스힐, 셸던햄 이렇게 넘어왔죠. 보시면 이제 여기 뒤에 숫자가 써 있는 거 검은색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가능한 예약에 자리가 남아 있는 거고 이 위에 보면 날짜가 8월 11일부터 8월 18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다 0이 떴다, 없다. 그럼 어떻게 하냐. Next 7 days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기간이 바뀌면서 예약이 있는지 없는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일단 뭐 마켓몰을 눌러보면 318개 예약할 수 있는 자리가 남아 있는 거고요. 하나 선택해서 넘어가 볼게요. 뭐 일요일 날 요 시간으로 해볼까요? 보시면 아까 클릭하기 전에 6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클릭하면 6개가 보이죠. 그래서 아무거나 누르고 continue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하나는 그냥 guest로 account를 안 만들고 아니면 account를 만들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guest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 guest를 하시면 여기 성함 다 넣으시고 전화번호 넣으시고 이메일 넣으시고, 이메일 중요해요. 이메일 틀리면 확인 메일이 안 오기 때문에 cancel하거나 나중에 그 예약을 어디다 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실 때 못 찾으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번에는 취소하고 예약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를 하시고 book appointment를 누르시면 이메일이 날라올 거예요. 그럼 거기에 너 어디 어디 예약했고 몇 시에 예약했고 무슨 검사다 이렇게 와요. 근데 아까 그 화면에서 아, 나 언제 예약을 했는지 좀 까먹었어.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 이렇게 하시면 여기 아까 똑같은 거 시작할 때 누르셔서 요쪽에 가시면 view appointment가 있어요. 그럼 처음에 appointment 예약하셨을 때 이메일로 날라온 confirmation number 여기 넣으시고 그 다음에 last name 넣으시고 continue 하면 내가 한 예약이 보이고요. 만약에 아, 나 그날 일정이 생겼어. 다른 거 예약을 옮겨야 될 것 같아. 이러면 일단 cancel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거기서 똑같이 cancel을 하시고 view appointment랑 똑같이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ontinue 하면 cancel을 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만약에 다시 다른 예약이 필요하면 book appointment로 가셔야겠죠. 이 위에서도 옮겨 다닐 수는 있는데 한번 처음부터 하는 방법을 보여드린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임당 검사는 네, 전화하셔가지고 1차, 2차 다 예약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